와우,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 카페. 여기도 주말이면 줄을 선다고요?
너무 이쁘고 이거 초코가루인데 약간 쌉쌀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유명한 거야.
이 집에서
이거 먹으러 온 거예요. 대표 메뉴.
이 음료가 유명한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
근데 하나도 안 짜고
그냥 초콜릿 맛인데요?
궁합이 너무 맞아요. 달달하고 짭짤하고 단짠.
아, 단짠?
네. 예, 멸치에다가 초콜릿 이렇게 버무려서 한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되게 맛있어요.
아, 그래요?
아니, 멸치랑 초콜릿이라고요? 어우, 듣도 보도 못한 조합. 대체 이런 메뉴를 어떻게 생각하게 된 건가요? 아, 궁금하네요.
거제가 멸치가 일단 유명하기도 하고 손님들한테 좀 더 쉽게 접근을 시킬 수 있을 만한 방법이 없을까 생각해서 초콜릿에 멸치를 한번 넣어보게 됐습니다.
거제 멸치가 유명한 거야 다들 알지만, 아니 그렇다고 초콜릿에 <laughs> 넣는다는 건 좀 <laughs> 오묘할 것 같은데요. 세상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신박한 제품 탄생. 사실 이 카페를 만들게 된 계기가 거제 멸치를 더 알리기 위해서였다죠. 그래서 메뉴 개발에도 엄청 공을 들였답니다.
멸치 아이스크림 튀김 같은 것도 해보고 아이들이 먹는 떡뻥 같은 거에 또 멸치를 좀 가미해서 그냥 칼슘이 녹아있는 간식이다, 이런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거제 출신 청년 사장과 뜻을 같이 하는 청년들이 모여 창업한 카페. 그들의 발칙한 아이디어가 듬뿍 담긴 특별한 커피. SNS를 통해서 입소문이 나면서 카페도 유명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일단 이 카페에 온 손님들의 선택 대부분 멸치 초콜릿 커피네요. 근데 그 맛 정말 궁금한데요. 표정을 보니까 진짜 맛있나 본데요. <laughs> 대체 어떤 맛이기에 그런지요? 설명 좀 해주이소 제발.
안 어울릴 것 같아서 호기심에 먹어보는데 맛있어요. <laughs>
좀 생소하죠. 멸치에다 초콜릿 한 게. 괜찮네요, 그런데.
요 요상한 카페의 특이점 또 하나. 손님들 시선이 한 곳으로 몰리는데요. 보세요. 사실 이 카페 1층엔 작은 공장이 있답니다.
멸치 가공하는 시설이에요.
지역에서 생산된 멸치 소비를 촉진하려고 일부러 카페 1층에 차린 멸치 가공 공장. 거제를 사랑하는 마음을 카페 곳곳에 담뿍담뿍 담았습니다.
바다가 사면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도 좋고 산도 많아서 그리고 조용해요. 일단 조용하기도 해서 좀 약간 힐링이 되는 곳이라고 해야 할까요? 네. 그래서 거제가 좋은 것 같아요.
이곳에 가면 좀 특별한 식당을 만날 수 있는데요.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예쁜 인테리어보다도 식당은 음식 맛이 1번 아니겠습니까? 프라이팬을 잡은 이분, 양식 요리의 명장이라 카네요. 그 손끝에서 탄생한 먹음직한 요리들, 모양도 맛도 일품인 요리를 만나기 위해 주말이면 식당 앞에 긴 줄이 늘어선다는데요. 하하, 참말 좀 맛있겠네요. 식당 문을 열자마자 벌써 인산이네. 맛이 어떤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진짜 그렇게 맛있습니까?
음식도 맛있고 파인애플 단맛이 딱 나오더라고요.
파인애플이라고요? 아, 그러고 보니까네 음식마다 옆에 놓인 이것 파인애플 맞네요. 맞아요. 이 식당의 특별한 이유가 바로 파인애플이 주인공인 요리를 선보인다는 것입니다. 이런 아이디어 어떻게 생각하게 된 건가요?
일단 먼저 제일 중요한 게 저희 거제도에도 파인애플이 있다는 거를 전국에 오시는 분들한테 많이 알리고 싶은 마음에 저희 이렇게 매장도 열고 농사도 직접 짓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오호, 여러분은 알고 계셨습니까? 거제에서 파인애플이 자란다는 그 사실이요? 38년 전 거제에서 처음 생산을 시작한 파인애플. 온화한 날씨와 풍부한 일조량 덕에 열대 과일이 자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파인애플이란 게 저기 다른 지역에는 저기 없는 작물이고 거제에서 진짜 오래 전부터 이렇게 재배했던 그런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인애플을 선택하게 됐고, 그리고 파인애플은 이제 남녀노소 누구나도 다 좋아하는 과일이기 때문에 또 파인애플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거제에서 파인애플을 생산하는 농가는 모두 5곳. 기호씨네 농가는 그중 두 번째로 규모가 큰데요. 여기서 연간 3톤가량의 파인애플을 수확하는데 농장 일은 기호 씨 혼자 감당한답니다. 자, 이렇게 키운 거제 파인애플의 특징. 껍질도 심지도 슬슬 쓸릴 정도로 과일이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네, 다 익었습니다. 색깔 보이시죠? 노란 거. 네, 다 익은 겁니다.
거제 파인애플은 지금부터가 수확철. 파인애플 맛을 알아서 그런지 보기만 해도 침이 막 나오고 그러는데요, 아저씨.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드셔보세요.
네.
맛있죠? 네.
모종을 심어서 파인애플을 수확하기까지 꼬박 2년이 걸린다는데요. 기호 씨가 파인애플과 연을 맺은 것은 4년 전, 내 고장에서만 나는 작물로 식당을 해볼 욕심에서였답니다.
거제가 너무 좋아서 내려왔습니다. 네.
어떤 점이 그렇게 좋은가요?
아무래도 고향이란 것도 있지만은 이제 바다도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거든요. 예, 바다도 좋고, 그리고 아무래도 도시보다는 조금 여유로운 부분도 많고 그래서 제가 내려오게 됐습니다.
거제가 고향인 기호 씨는 최근 마을 활성화를 위해서 일을 하나 더 벌렸답니다. 체험할 수 있는 유리 온실을 손수 지은 겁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식당에서 사용할 파인애플만 재배하느라 비닐하우스면 충분했는데요. 관상용으로 심기 시작한 이 미니 파인애플. 이걸 키우기도 하고 체험학습 형태로 농장도 개방하려고 유리 온실을 만든 것이랍니다.
보시면 이거는 미니 파인애플입니다.
미니 파인애플이요?
네, 예, 보시면 열매가 열려 있죠.
네.
네.
지금 이게 다 큰 건가요?
예, 다 자란 겁니다. 다 자랐고 지금 이제 바로 이제 집에서 이렇게 화분용으로 쓰시면 이쁩니다. 네.
내 고장을 자랑하고픈 마음, 아마도 그 꿈은 곧 이루어질 겁니다.
드시는 거는 많이 드시지만은 파인애플 어떻게 자라는지는 많이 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개방형으로 이렇게 오픈시켜 놓으면 일반 분들이 오셔서 파인애플이 어떻게 자라는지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 거제 파인애플을 많이 보여드리고 많이 알리고 싶어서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